시작. 금 아이디로 돌아왔다. 뒤졌다 전부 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금아 아이디로 왔어요.
금아이디? 금아이디?
아, 안녕하세요.
한우저 드디어 팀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뭐 시킬 거예요?
하이합니다.
빨리 하나 시켜줘요.
스님이요?
시메트라.
젠야타.
야타라고요?
어디 갔지?
스님.
저 스님 아니에요. 저 스님이에요. 저가 스님이에요. 저가 스님.
언니! 잠시만. 아, 수비네.
왜? 아, 지야 그거 해라.
신념을 위한 싸움 멈추지
나 뭐해요?
시메트라.
디바 해도 돼.
알겠죠?
괜찮아.
Hi.
그 정도는 안 죽어.
안녕하세요.
Hello.
Hi요. Nice to meet you.
Hi.
야, 한우야.
Hello.
네?
방 들어와 빨리. 3일 지났어.
<laughs> 아, 나 납치인가요?
걔는 나한테 맡겨.
아, 강제 납치야 원래. 또 누구?
아, 그래요?
야, 우리 방 연수님 있냐? 많이 저 팀에 있구나.
하쭈 오빠 그룹 나갔어.
하나 혼자라 그래가지고 하나 초대하라.
하나 언니 혼자라고?
계획대로 움직여.
아, 연수님 있네. 연수님 있으면 됐어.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줄게.
하나 언니 우리한테 있는데?
아니야, 하나 저기 있어.
하나 없는데 여기?
아니, 그룹.
그룹.
네.
안전장 혼자라 그래가지고
이거
할 것 같아. 혼자라.
아, 동키님 혼자 그룹 없어요?
저기 되게 세거든요. 나 그룹 있어.
저 없어요.
5인큐 있어, 5인큐.
나왔어요, 그냥.
아, 진짜요?
응.
저희 그룹 오세요. <laughs>
아, 갈까요?
네.
알겠습니다.
저기 라인 누구야?
아,
한 팀일 것 같은데.
엉크미가 라인이네? 아, 왜 내려왔어? 몰라, 내려와, 내려와.
아, 생각해보니까 나 에임
라인 어디 갔어?
한조 반인데
조정 안 했어.
라인, 라인.
아직도.
알갈, 알갈, 알갈.
우와!
아, 힐 밴이에요?
아, 한조 오빠야.
올라왔어.
뭐야?
팀 디바. 아이고 뭐야?
한조한테 한 번에 맞았는데?
알.
뽕민이 한조네?
괜찮을.
아, 살릴 걸.
네, 뽕이님 한조예요.
나 힐 줘. 뭐, 맥크리. 2층에 있는데? 2층인가? 2층에 한조, 2층에 한조.
오케이.
저 원일이에요?
확인.
뭐야 이거?
아니요, 뒤에 메르시 메르시.
아니야, 우리 하나 있어.
재웠다, 재웠다, 재웠다.
아, 살려줘!
저렇게 나오면은
한조 반. 한조 컷.
재웠다, 일단 재웠다, 재웠다. 깨우지 말고.
감사해요.
아, 기합당했어.
아, 잠시만.
우와!
맥크리 반피인데.
아,
아, 내가 라인한테 돌진 당해가지고, 아, 짜증난다.
아, 나 죽었어.
내가 맥을 안 봤구나.
그럴 수 있죠.
나 힐 열심히 했다 그래도.
응.
괜찮아, 난 뿌듯해.
일로 오세요.
난 안 잘했어. 난 잘했어.
아,
네.
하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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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아싸, 궁 찼다.
아니, 위험하면 와서 구해.
뒤로 빼자. 지하야, 2층 잡아봐, 2층 일단은.
<laughs>
2층 못 먹을 것 같아. 한조가 너무 잘해가지고.
언니, 제가 지켜드릴게요, 지아 언니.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감사해요.
뒤에, 왼쪽 맥크리.
싸워요, 싸워요. 맘 놓고. 엄마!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어디?
뒤 어디, 뒤 어디.
뒤에 한조 있었어. 지아 언니 뒤에.
디바 케어 안 된다, 디바 케어 안 된다.
생명력을
아, 됐어, 됐어. 왔어, 왔어.
알갈, 알갈, 알갈.
라인 힐 좀 주세요.
아, 저기 왼쪽에 맥크리 1피. 맥크리 1피, 왼쪽 맥크리 1피.
1피 아니에요. 그냥 잘랐어.
아, 그래요? 힐 받았어요?
힐 맞았어.
알갈, 알갈.
아, 진짜.
아, 아파라.
아, 나 물렸다. 나 물렸다.
아, 숙면이야.
또 물렸다. 위도 물렸다. 위도 물렸다.
아, 씨, 잘못 썼다.
누가, 뭐야? 나 왜 또.
아, 뭐야, 이.
아!
와, 똥이 잘한다, 한조.
아, 나 순대땅이다.
이거 2층 못 잡고 있어, 지금 전혀 우리가.
아, 마닐 언니.
아, 뒤에 맥크리 있구나. 아, 뒤에 맥크리 있어요.
맥크리를 봐주고 싶은데.
아.
이제 괜찮을. 넌 강해졌다.
방벽 들어, 야, 일단 방벽 들어, 방벽 들어.
아, 언니 무서워.
오케이, 오케이.
비벼봐!
아, 디바.
네.
족됐다.
나할피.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간다.
아, 신, 아.
아, 씨.
다 넣었다.
아,
라인 채웠어, 라인 채워, 디바가 자고 있냐?
어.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왜 살려?
아, 씨, 짜증나.
아, 나 죽었어.
쟁이상. 마탄조다. 마탄조다.
아이, 아파라.
방금.
이제 괜찮을 거야.
와, 머리 따였다. 나 무빙 제대로 했는데?
어쩜.
아필.
와.
아.
한조 개 잘한다.
힐만 겁나 열심히 했어, 괜찮아.
오른쪽에 맥크리.
지면 어때? 우리도 확 밀려, 우리도.
우리 팀에 아직 내가 필요해.
오른쪽 맥크리. 오른쪽 방 맥크리.
왼쪽, 왼쪽, 왼쪽 라인, 왼쪽 라인.
정면 되어 있어, 라인.
오케이, 확인.
괜찮아.
정면 라인.
아, 나 좀 살려줘.
저 힐 좀요, 여기. 아이고. 메르시님 뒤.
아,
아, 뭐야.
저 너무 뛰는데?
아.
아, 뭐야.
이 정도는 약과야.
좀만 버텨줘요. 저 곧 궁 돌아와요. 궁 돌아와.
메르시 궁 몇 퍼야? 메르시 궁 몇 퍼야?
아! 71%인데 아직. 아까 썼는데.
디바가 저 계속 보거든요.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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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이고.
못 비벼, 이거.
아, 디바가 저 너무 맞아가지고 지금 왜 케어가 안 돼요.
점수 0대 3.
야, 나 똥민이 정리하고 올게. 한조로.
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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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괜찮아. 나는 내 역할 다 했어, 그러니까.
지아 언니 원래 뭐 해요?
메르시, 이제 요즘 디바 이제 배우는 단계인데. 나도 지금 오늘 게임 빡세가지고 나도 지금.
메르시 원챔이에요? 그러면 아나 할게요. <laughs> 막게임 할 거야.
한조,
<laughs>
잠시만, 한조 겐지? 라인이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그럼?
돼요?
방금 한조 겐지 라인 필요 없으면 자리야?
디바?
디바 자리.
디바 자리야. 콜.
오케이.
금화살이다, 금화살. 뒤졌다.
저 언니 무서워요.
정만 일이
힐해야 돼요? 힐해야 돼요?
뭘요?
힐해야 돼, 지금.
언니 뭐 잘해요? 언니 잘하는 거 드세요.
나 잘하는 거?
네.
없당.
<laughs>
<laughs> 의자 둘.
네?
의자 둘.
아, 언니 다 잘하는 건가?
아니야, 잘해.
잘하는 게 없죠.
다 잘하는 건가?
지아 근데,
잘하는 거?
네.
잘하는 거 있어. 아니, 잘하는 거 있어. 잘하는 거 있어.
아, 잘하는 거 하세요.
디바를 더 잘해.
잘하는 거 하세요.
아니, 그래도 나 잘하는 거 있다니까?
하시고 싶은 거 하세요. 하시고 싶은 거. 네, 라인 하세요.
상대방 공 채워주는 거.
라인 하세요.
아, 상대방 공 채워주는 거 잘해.
<laughs>
아, 그건 제가 더 잘합니다.
날 상대로
<laughs> 저 맞아주는
입을 털다니.
방벽 일단 처음에 들어요.
거 되게 잘해요.
방벽 처음에 들어요.
야, 오케이, 오케이. 미안해, 미안해. 잘못했어요.
한조 정면.
아, 나 벌써 한 대 맞았어.
이쪽으로 2층 올라갈까요? 아, 라인 1조?
아이고, 라인 케어, 라인 케어, 라인 케어.
한조한테
2층에
케어 중,
들어가자, 그럼.
지금 아나 있어요. 2층에 아나.
한번 좀 방패 회복 좀 할게요.
호그 케어, 호그 케어, 호그 케어.
아, 호구 괜찮아요.
케어 중,
괜찮아요. 호구 괜찮아요.
겐지 케어, 겐지 케어, 겐지 케어.
케어 중, 케어 중.
안 되겠다.
겐지 케어.
한조 컷, 한조 컷이에요. 한조 컷.
한조 피해, 라인 피해, 라인 피해, 라인 피해, 라인 피해.
일단 한조 잘랐거든요, 저도.
방, 오른쪽 방, 의자방 안에 메르시 있어요.
한조 이제 다시 올 거예요.
의자방 2층 메르시 있겠는데?
저 거점에서 죽어주면 살릴 수 있어요.
조금 먼, 거점에서, 거점이랑
나 안 죽어,
껐어.
그리드 사이에서 죽었어요.
나 죽었어, 씨.
호행.
궁원 일단. 나 일단 궁원이야.
명 날아와요.
헐.
아, 하나 샀는데, 아.
저기도 둘 다 했다, 아님? 저기도?
아, 저쪽 디바가 케어 너무 잘해준다.
아.
그러면
근데 디바가 저쪽 진짜 잘한다. 아까부터.
아, 진짜. 아, 죽을 거다. 하나 들었다.
아, 메르시 끼고 하면 누가 못하냐.
왼쪽 쳐봐요.
아, 진짜 케어 겁나 오질나게 해주네. 제가 빵 꽂아야 되나 이러면. 아나 커터.
컷, 아나 컷. 아, 안 돼. 살려봐, 살려봐, 살려봐.
저기 방벽 갈게요. 아, 매트릭스.
살릴까요?
아.
살려봐, 살려봐.
영웅은 죽지 않아요.
컷.
아나도 필, 아나도 필, 아나도 필, 아나도 필.
컷, 나이스. 네, 방벽 들어줘요.
아, 죽겠다.
와, 내가 살려줄게.
아, 나 좆됐다.
아이고, 아, 진짜. 알맹이?
솔저 필, 솔저 필, 솔저 필, 솔저 필.
여기 방, 지금, 아나 있어요.
오른쪽에 메르시 붙어있는데? 아이고, 상대 라인을 못 살았어요. 아, 라인이네.
어, 정말.
디바를 못 살았어요.
라인 반, 라인 필.
라이컷, 라이컷, 라이컷.
나이스.
아나필, 아나필.
하나, 잘라주세요.
아나컷, 아나컷.
봐. 오른쪽에 목표.
네, 막아줘요.
네, 밀고 있어요?
메르시 숨어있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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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3명, 거점 3명.
나이스.
오, good.
트레이서 들어왔어요.
탄다.
들어갔어요.
저 바꿔올게요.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니가
이 트레에서 있는 것 같은데.
2층 먹는 거 한 번만 도와줄 수 있어? 메르시야.
네?
메르시 케어 좀, 케어 좀, 케어 좀.
저 딜러들, 힐러들 묶고 있어요, 지금.
아, 나 케어.
2층 올라갈게요.
파라, 파라.
파라, 파라.
살릴 수 있긴 한데.
사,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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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는 거, no no.
컷.
저기 모여주실래요? 저 궁 있어서.
아, 지금 어그로 다 끌리는데.
모여서 죽어주시면 살릴 수.
죽었어.
파라, 디파라.
알맹이, 알맹이.
죽었어. 죽었다고.
아, 뭐야.
하나 오른쪽,
파라 한 대, 파라 한 대, 파라 한 대.
한 명밖에 안.
아,
모였다 갈까요?
이
네네.
모였다 가야 될 것 같은데.
파라 커터, 파라 커터, 파라 커터, 둘
모였다가요.
오케이, 오케이.
커터.
가자, 가자, 가자. 라인도 갑시다.
아, 나 케어 좀 해줄 수 있어?
힐러 이제 가요, 그냥.
어디 있어요? 아이고, 늦었네.
아나 반이거든요?
영웅은 죽지 않아.
아, 디바 진짜 너무 잘 봐준다.
저분 죽으실 것 같아.
미쳤다, 이거. 와.
나 케어 좀.
못 빼고.
와!
와, 먹었어, 와. 나 이거 한 조 뺄게, 그냥.
와, 사치 너무 아프다, 사치.
저 호구 뒤를 못 잡거든요. 디바가 너무 잘 봐줘가지고.
아, 나도, 야, 진짜 디바 엄청 막힌 자리죠.
진짜 디바 케어 존나 잘해. 미쳤어.
크래커 원래 디바 유저 아닌데?
남은 시간 60초.
파라 어디인지 봐야 된대.
바로 빠졌어요.
뒤에 붙어주세요.
저 펜 꺼볼게요, 그러면.
자리 하나로.
<clears throat> 루시우가 딜러 보고 있어. 싸워요, 싸워요.
나이스, 막았다, 막았다. 망치 막았다.
아니, 라인 버려, 라인 버려.
아, 힐 밴 들어와.
이거 여기 힐 못 봤는데? 잘못 들어온 것 같아. 소리 소리. 아.
아, 나 케어가 안 돼. 민스타 일단 들게.
아, 나 죽는다. 아이고, 아, 디바. 미치겠다, 디바. 근데 여기요.
조금만 버텨줘.
새끼가 더 오는데?
85%대.
우리 루시우 <laughs> 거기서 놀지 말고 거점으로 화물로 화물로 와.
아, 안 돼.
기아님 화물로 와요.
죄송해요, 죽었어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에이.
아.
최종 점수 1대 3.
메르시랑 맞짱 떴었어?
메르시 400시간.
메르시랑 맞짱 떴어?
메르시만, 저 언니 메르시만 했어요?
응.
원챔이에요?
아예 원챔이야.
아예 그냥 시즌 1부터 그냥.
쭉.
와, 대박이다. 나는 아, 이게 떴어. 아.
동시 처치.
아, 중조 패배였어, 결국엔. 뭐지, 이거?